책 좀 주세요. 지난주에 뉴스 중에 여러분 이스라엘이 동성애 천국이 돼간다는 소식 들으셨죠? 네. 다른 나라가 아니라, 아니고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 동성애자들의 천국이 돼가고 있다. 브라질에서는 동성애 퀴어 축제에 삼백만 명이 모였다. 네, 거의 다 됐다는 얘기입니다. 거의 다 돼간다. 세상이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한국 기독교도 얼마나 더 버틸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도 우리가 카톨릭에 대해서 지금 카톨릭의 면죄부의 교리의 오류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지만 분명한 분별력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시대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지 않으면 우리의 그 본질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결과를 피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듣, 들으시고 바른 진리를 지켜내고 우매하여서 바른 진리에 의해서 미끄러지는 그런 일들이 없어야 되겠고 그런 영혼들을 건져내는 일에 여러분들이 힘을 내셔야 됩니다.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을 지켜보지 말라 그랬습니다. 멸망의 길을 향해 가는 자들에게 간섭하지 아니치 말라. 죽음의 길로 가는데 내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가 진리의 길을 떠나서 이교도들의 길로 가고 있는데 그걸 구경만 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진실을 얘기해 주어서 정신을 차리게 해야죠. 살 길로 이끌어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이 면죄부에 대한 이 기독교 강요를 공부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는 가운데 이렇게 무지하고 어리석은 길을 향해 가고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은데도 우리가 진리에 대해서 바르게 모르니까, 여전히 프로테스탄트와 캐톨릭의 차이를 모르니까 카톨릭은 큰 집이고 우리는 작은 집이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잘못됐고 무모하고 어리석은지 오늘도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이것을 깨달으시고 카톨릭의 이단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경고의 나팔을 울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될 줄 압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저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거하되 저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이제 사 장이 끝이 났고요. 오 장 보속설을 보충하기 위한 장치들, 면죄부와 연옥. 그래서 면죄부 교리의 오류와 그 악영향 일에서 오 항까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보속설을 설명드리면서 결국 보속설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면죄부를 합리화하기 위함이다 라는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보속설을 주장함으로써 결국은 면죄부를 만들어낸 것이고 그 면죄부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보속설을 이야기하는 카톨릭의 이런 어, 반성경적인 논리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일 번 면죄부의 해악입니다.
자, 카톨릭이 주장하는 보속설이 결국 면죄부를 합리화시킬 수 있는 근거가 되죠. 그러니까 보속으로 부족한 부분을 결국 면죄부가 보충해준다. 이것이 그들의 주장입니다. 면죄부는 예수 그리스도와 순교자들의 공로를 분배받기 위한 방편이라는 허무맹랑한 그들의 주장은 소설에 가까운 허구이죠. 칼빈은 더 심각하게 얘기합니다. 정신병자들 같은 망언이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칼빈은 이러한 카톨릭이 비성경, 카톨릭의 비성경적 주장에 대해서 일고의 가치가 없다고 일갈을 합니다. 그러면서 면죄부를 신랄하게 비판하면서 이러한 명백한 오류가 수세기 동안 시행되어 온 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카톨릭의 거짓된 교리 안에서 무지하고 맹목적인 종교 생활을 해왔다는 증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어리석은 비성경적인 보속설이나 면죄부를 만들어서 이야기했어도 아, 종교개혁 이전에 그리스도인들은 뭐가 없었어요? 뭘 소유할 수 없었습니까? 성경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종교적인 교권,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 그냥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등에 업어서 어떤 말이든지 지껄이면 그게 하나님의 뜻으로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우매무지한 때 그들이 존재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카톨릭의 그랬던 오류들을 쫓아갈 수밖에 없는 이런 문제들을 야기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드립니다. 무지하면 신앙의 곁길로 가게 되어 있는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개신교라고 잘 다를 거 하나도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면 목사가 엉터리, 엉터리 말씀을 가지고 엉터리 같은 이야기를 해도 그 말에 복종하고 추종하면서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드는 일들이 그때나 지금이나 일어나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권력, 그 권력을 이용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억압하고 세뇌하는 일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에서 벗어난 권위를 우리는 철저하게 경계해야 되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과 양심의 자유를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칼빈은 면죄부를 선전하는 자들을 가장 추한 괴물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그렇게 거두어들인 면죄부로 뭘 해요? 부도덕하고 쾌락적인 삶을 즐기고, 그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큰 성전, 성당을 짓는 일에다가 그 돈을 사용하고, 그들은 그렇게 거두어들인 면죄부로 부도덕하고 쾌락적인 삶을 즐겼단 말입니다. 오늘날 거짓된 복음으로 성도들에게 충성과 물질적인 헌신과 헌금을 강요해서 부와 명예를 얻는 목회자들 역시 동일하게 칼빈의 말을 빌어서 저는 그들도 추악한 괴물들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추악한 괴물들.
칼빈은 이토록 사람들을 기만하고 우롱하는 면죄부의 그 종말을 내다보았습니다. 교회가 이 어리석은 현세 기복주의와 번영주의, 거짓 복음에서 돌아서지 않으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단언하건대 결국 영적으로 우매한 자들만 교회 안에 버글거리는 그런 상황이 되든지 많은 교회들이 결국은 소멸의 길을 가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렇지 않은 소수의 교회들이 이 바른 진리를 지켜나아가겠지만 그들은 공공의 적이 될 것이고 세상에 의해서 핍박을, 박해를 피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분명히 이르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제가 아무리 이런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제 말을 반신반의하실 거예요. 때가 되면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던 이야기가 선명하게 여러분들의 귓전에서 다시 되살아날 날이 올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경의 가르침과 면죄부의 가르침입니다. 카톨릭은 그리스도와 사도들과 순교자들의 공로를 교회의 보물, 보, 보고, 보물 창고라고 이렇게 부르면서 그 보고를 관리할 책임이 로마의 주교에게 위임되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로부터 교회의 보고로 말미암은 혜택이 각 성도들에게 분배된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그것이 신봉을 했죠. 면죄부는 바로 이러한 교회의 보고에 쌓여있는 공로를 분배받을 수 있는 도구이고 수단이라고 선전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공로, 사도들의 공로, 순교자들의 공로가 교회 안에 이렇게 쌓여 있는데 그것을 성도들이 이렇게 분배받을 수 있는, 분배받을 수 있는 그 방법이 면죄부다. 그리고 그 분배권이 어, 주교에게 있다. 이런, 이런 황당한 이야기들을 캐톨릭이 주장을 했던 거죠. 로마 캐톨릭은 그리스도와 사도들이 순교자들이 하나님께 쌓은 그런 공로들을 우리가 면죄부를 삼으로 인해서 우리가 분배받을 수 있다. 이런 새빨간 거짓된 논리를 가지고 성도들의 고해를 빨아, 빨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그리스도의 보혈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지게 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에서 떠나게 하고 참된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도록 만든 것입니다. 유대주의에 물든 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코 구원에 이르지 못했듯이 그들이 믿는 유대주의가 그들을 살리는 종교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이 동성애 천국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유대주의에 물든 다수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지 못했듯이 다수의 캐톨릭도 이러한 거짓된 사상에 속아서 절대로 구원에 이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네? 아무리 캐톨릭의 신앙을 쫓아가도 거기서 정말 회심을 하고 캐톨릭, 프로테스탄트로 돌아오지 않는 한은 그 캐톨릭적인 신앙, 그들의 구원관, 그들의 이런 엉터리적인 주장, 뭐 많은 부분에 개선이 됐다고는 하나 여전히 인본주의적인 이런 카톨릭의 신앙을 가지고 그렇게 성당을 다니다가는 그 끝은 멸망이라는 거예요. 멸망.
성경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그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면죄부는 베드로와 바울과 순교자들을 순교자들의 죄 사함을 주고 순교자들의 피가 죄를 깨끗하게 하고 우리의 죄를 보속, 보속시켜준다 이렇게 주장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더럽히고 있는 거죠. 그럼 이런 게 아니면 도대체 뭐가 이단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하는데 순교자들의 보혈이, 순교자들의 피, 보혈도 아니, 순교자들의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하고 보속시켜준다. 도대체 성경의 어떤 말씀에서 이런 주장들을 하냐 이거죠. 그런데 어떻게 카톨릭 이단이 아닙니까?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오직 그리스도만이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음을 선포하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나 면죄부는 바울을 비롯한 여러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 죽었다는 비성경적인 주장을 펼쳤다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자기 피로 교회를 사셨다고 바울은 말하지만 면죄부를 주장하는 자들은 순교자들의 피가 교회를 산 또 다른 대가라고 주장합니다. 사탄의 말이에요. 사탄. 뱀의 말이에요. 뱀의 말. 성경에 없는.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지만 면죄부를 주장하는 자들은 거룩하게 하는 일은 순교자들로서 온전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선언을 했다는 거죠. 네, 카톨릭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카톨릭은 인본주의로 포장된 사이비 이단 종교입니다. 네. 그 다음 면죄부와 순교자들의 공로에 대한 반대 증거들. 면죄부에 대한 분명한 반대 입장은 로마 주교인 레오의 글에서도 명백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걸 칼빈이 그 글을 인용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주교 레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많은 성도들의 죽음이 주님 보시기에 귀하기는 하지만 무죄한 사람이 살육당한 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목이 이루어진 일은 없습니다. 의인들은 면류관을 받았을 뿐 면류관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또한 신자들의 용기가 인내의 모범이 되었지만 그것이 의를 가져다 준 것은 아닙니다. 각자가 자기 자신의 죽음을 죽은 것이지 자기의 죽음으로 다른 사람의 빚을 갚은 것은 아닙니다. 한 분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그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십자가에 달리며 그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고 장사 지낸 바 되고 다시 살아난 바 된 것입니다. 자, 이게 주교 레오의 그림. 그러니까 천주교 주교 중, 주교 중에 한 사람은 또 이 면죄부의 비성경성에 대해서 양심으로 어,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반대를 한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분명히 또 반대 뜻을 밝혔죠. 물론 우리가 형제들로서 다른 형제들을 위하여 죽기도 하지만 순교자가 죄사함을 위하여 피 흘리는 일은 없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고 우리에게 베푸신 것은 우리가 그를 본받아 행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즐거워하라는 의도인 것이다. 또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독생 성자께서 인자가 되셔서 우리를 그와 함께 하나님의 아들들로 삼으신 것처럼 그가 홀로 아무런 잘못도 없이 우리를 대신하여 형벌을 받으셔서 선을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로 하여금 그로 말미암아 합당치 않은 은혜를 받게 하신 것이다. 네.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속하는 것이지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인간의 공로를 우리가 사서 그 공로를 분배받아서 우리의 죄를 없이 하는 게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면죄부를 둘러싼 카톨릭의 이러한 이단적 거짓된 주장은 여러분, 카톨릭이 얼마나 부패하고 타락한 종교인지를 명백하게 보여주는 증거예요. 아무리 카톨릭을 좋게 보려 그래도 카톨릭이 주장하는 이런 허무맹랑한 끔찍한 그리스도를 모독하는 이런 주장들을 보면서 어떻게 카톨릭의, 카톨릭을 기독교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냐 이거죠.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카톨릭이 기독교면 우리가 기독교가 아닌 거예요. 카톨릭의 끔찍한 모독적인 주장을 보십시오. 순교자들이 그들의 죽음으로 자기들 자신에게 필요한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 드렸고 더 많은 자격을 갖추었으므로 그들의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해줄 공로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 그러므로 이런, 이런 굉장한 유익이 그냥 썩혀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그들은 자기들의 피를 그리스도의 피와 섞었고 그 둘의 피를 통해서 교회의 보고가 세워져 죄사함과 죄에 대한 보속을 분배해 줄 수 있게 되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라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의 바울의 진술은 이런 의미로 이해해야 된다. 이단이 왜 이단이냐면 성경을 왜곡시키거든요. 예? 개만이처럼. 어제도 토요일 날 이쁜 여학생들이 뭘 들고 이렇게 길거리에서 우리 교회 청년들한테도 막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 뭐냐 그랬더니 신천지예요. 버글버글해요. 토요일 날 여기에. 성경을 다 왜곡시키는 거잖아. 다 성경을 가지고 얘기해요. 다 자기들의 주장의 근거는 성경이에요. 근데 다 왜곡된 해석이에요. 왜곡된 해석. 카톨릭도 마찬가지고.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의 유일하신 속죄의 공로와 그 효력을 카톨릭은 참람하게도 순교자의 피와 뒤섞어버렸고 그 순교자들의 피의 효력이 모든 교회에 분배되어야 된다는 반기독교적인 그런 논리를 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주장만으로도 카톨릭은 이미 오래전에 이단으로 정죄됐어야 되는 거죠. 오직 그리스도만이 유일하신 화목의 제물이시오. 오직 주만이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의 구속을 위해서 자기를 내어주신 바 되셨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성자들의 세인트, 성자들의 공로를 찾을 수 없음에도 그들은 순교자들의 피가 마치 교회와 성도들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 것처럼 주장하는 이런 어리석음을 버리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참람하고 거짓된 주장들이 명백한데도 어떻게 우리가 카톨릭을 이단으로 규정하지 않을 수 있는지. 모든 사이비 기독교의 핵심은 바로 이와 같은 유대주의와, 유대주의와 일맥, 일맥상통하는 인본주의적인 사상이 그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인간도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 인간에게도 공로가 있다. 인간도 인간 자신을 구원하는 일에 상당한 일익을 담당할 수 있는 존재다. 이 모든, 이 모든 사이비 이단들의 사상의 핵심은 인본주의예요. 인본주의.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대 무능의 존재가 아니다. 그것이 그들의 항변 공통된 주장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인간 안에서 인간의 공로와 노력과 선행을 인정하려고 하는 이런 의도는 명백하게 반기독적이고 비성경적인 거예요. 그런 정신이 더블유씨씨 안에 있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는 바울의 남은 고난에 대한 바른 이해입니다. 자, 이 교회의 남은 고난이라고 하는 이 골로새서의 말씀을 가지고 엉터리로 해석을 해서 어, 뭐 성자들의 공로를 분배받아야 된다 이런 헛된 주장을 하니까 이제 칼빈이 이 남은 고난, 바울이 말한 남은 고난에 대해서 이 왜곡된 카톨릭의 주장을 교정하고 있는 겁니다. 순교자들의 공로를 인정하기 위해서 그들이 인용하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의 말씀 가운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에 채운다. 이 말씀은 명백한 악의적 왜곡인데 이거, 이, 이 말씀의 내용은 이것입니다. 바울은 남은 것 혹은 보충하는 것이라는 단어를 그리스도의 구속, 보속, 화목의 사역을 가리키는 것으로 이렇게 사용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지체들이 육체 안에서 사는 동안 힘써 견뎌야 될 고난을 가리키는 의미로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행하신 그 고난의 남은 분량을 이 땅에 신자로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신자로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당하는 많은 불이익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남겨진 고난을 우리가 이 땅에서도 그것을 이어간다는 이런 개념으로 이 말씀을 이해해야 맞다는 겁니다. 교회를 위하여라는 말은 교회를 위해 구속이나 화목이나 보속을 이룬다는 의미가 아니라 교회를 강건하게 세우고 전진하게 한다는 거예요. 무엇이? 믿음 때문에 신자가 당하는 고난이, 불이익이, 세상으로부터 당하는 괴로움과 고통이 주님의 교회를 더 든든하게 세우게 하는 근거가 된다는 이런 말이란, 이런 성경의 뜻은 그런 의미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는 그리스도의 고난은 머리로 보면 오직 그리스도에게만 있는 것이요 온 몸으로 보면 그리스도와 교회에 있는 것이다. 그리하여 바울은 한 지체로서 말하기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노라 라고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만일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지체에 속한다면 그리스도의 지체에 속하지 않는 자들에게 당하는 온갖 고난이 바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인 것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설명했죠. 또 다른 곳에서는 사도들이 교회를 위해 당한 고난의 목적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리스도는 내가 여러분에게 들어가, 여러분에게로 들어가시는 문이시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그의 양들이기 때문이다. 여러분을 위해 지불한 값을 인정하라. 나는 그 값을 지불한 것이 아니다. 그것을 전했을 따름이다.
바울이 그리스도의 고난이 의와 구원과 생명의 충만함에 대해서 모자람이 있다거나 그것을 다른 것으로 보충하려는 생각에서 그렇게 말한 것이 결코 아니라 오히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죄의 모든 권세를 훨씬 능가하고도 남는 그 풍성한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셨다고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 때문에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신자로 당하는 모든 고난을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으로 여기면서 그걸 우리의 육신에 채워가면서 신자는 그 의미 있는 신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게 이 골로새서 말씀의 중요한 해석인 거죠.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교회를 위해서, 지체들을 섬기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감당하게 한다는 그런 의미임에도, 그런 의미가 분명함에도 카톨릭은 사도나 순교자들의 공로를 교회가 분배받을 수 있다는 이런 엉터리 같은 면죄부를 정당화하는 주장의 근거로 이 구절을 삼고 있으니 얼마나 무식하냐 말이에요. 얼마나 무식하냐고요. 응? 좀 이렇게 얘기하면 기분 나쁘겠지만 무식한 걸 무식하다 그러지. 그러면 정말 무지하고 가증되고 어리석은 그런 증거들을 스스로 이렇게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로마 카톨릭. 면죄부의 기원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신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화목케 하는 말씀이 일꾼들에게 맡겨졌고 그들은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 행하는 것이므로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통하여 간청하는 것이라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모든 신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누리는 교제의 가르침을 복음 안에서 얻게 됩니다. 그러나 면죄부는, 면죄부를 주장하는 자들은 교황의 창고에서 그리스도와 사도와 순교자들의 공로를 일부 분배받아서 죄사함의 은총으로 얻게 되는 것이라고 주장을 하니까 얼마나 가증스럽고 이게 참람한 주장이냐 이거죠. 이러한 모든 악행의 근원은 보속의 중압감에 고통당하던 신도들이 이 보속의 눌림을 완화시켜 주기를 교회에 요청했고 교회의 권위로 보속이 면제된 것에 그 근거를 두고 있다고 이렇게 칼빈이 설명을 합니다. 보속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스스로 구속하는 대가라고 주장하는 것처럼 같은 방식으로 면죄 역시 하나님께 속죄하는 치료책으로 뒤바꾸어 놓고 그것이 우리가 당해야 될 형벌에서 자유케 해주시는 것이라고 이렇게 카톨릭은 가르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그리스도의 피 흘려서 우리를 구속하신 은혜를 사람들이 왜 이것을 가볍게 여기고 자신들이 속죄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기여해야만 자신들의 속죄를 인정하려는 이런 함정에 빠지는 것이겠습니다. 그것은 타락한 인간 모두에게 어떤 식이든 자신의 공로와 업적과 어떤 기여를 드러내려고 하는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잘 이용하는 사람들이 다 사이비 이단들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전적 무능, 전적 타락, 전적 무지를 얘기하는데 모든 이 사이비 이단들의 공통점은 뭔가 어떤 식이든 인간이 자기를 구원하는 데 있어서 이바지할 수 있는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뭔가 자기의 공로, 업적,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주장을 해요. 근데 그게 어디서 나온 주장이냐? 이게 타락한 인간의 본성, 인간 안에 있는 이 자아적 교만에서 나오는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카톨릭이 기가 막히게 그 인간의 습성을 이용하는 거죠. 무엇인가 대가를 내가 지불해야 내가 무엇인가 혜택을 받은 것에 대해서 정당성이 생기고 우리 자신이 떳떳하다고 여기는 이러한 인간의 부패한 본성으로부터 여전히 신앙의 일탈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원조가 유대주의란 말이에요. 유대주의. 예? 그 다음에 칼빈에 대항한 알미니우스가 그렇고 그 알미니안적인 신앙의 영향을 받은 카톨릭이나 지금의 어떤 알미니안적인 모든 신앙들이 다 그 일맥상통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의 전적 타락을 부정하는, 인간의 공로 사상을 계속 끊임없이 물고 늘어지는 이러한 요소들이 카톨릭의 신앙 안에만 그러면 존재하느냐? 그럴까요? 카톨릭 안에만 존재할까요? 인간의 공로를 입증하고 증명하고 그걸 드러내려고 하는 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개신교 안에서도 이와 같은 인간의 공로, 나의 허물과 죄에 대해서 다른 것으로 그것을 상쇄할 수 있다고 믿어지게 만드는 어떤 헌신의 강요, 이런 행태는 여전히 프로테스탄트 교회 안에도 존재하고 있고 그 이름 여전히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타락한 인간들은 이렇게 무엇인가 대가를 지불함으로 자신이 획득할 수 있는 가치를 절대로 쉽게 포기하지 않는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장로가 되기 위해서는 일억, 안수집사 오천만 원, 에? 권사 삼백만 원, 뭐 이렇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억 내고 장로 되는 거예요. 또 일천 번 새벽기도 하면 소원 성취한다 이벤트를 해가지고 모두 열심을 내서 거기 동참시키는 것입니다. 예배당을 짓는 것이 신앙의 숙원이 돼가지고 예배당 지어야 우리 자손 만대가 복받는다. 그 근거로 이용되는 일들은 빈번한 일들이지 않습니까? 제가 이름만 대면 여러분들이 다 아는 교회예요. 그 교회 지하 일 층에 가면 그 교회 그 예배당 짓는데 헌금 많이 낸 성도들의 이름이 동판으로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동판으로. 어? 그 교회가 폭탄 맞아도 저기 그 동판 안 없어지게 동판으로 이름이 다 새겨져 있어요. 그렇게 또 다른 종류의 보석과 면죄부를 발행하는 짓들을 개신교 안에서도 어렵지 않게 찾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게.
악은 시대마다 어떤 형태로든 변형되어 가면서 그 존재를 지속해 갑니다. 그러니 칼날처럼 그것을 분별해내서 이것이 바른 진리다, 진리가 아니다. 어? 그것은 깨어있는 교회의 몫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칼날처럼 분별해낼 수 있는 도구는 오직 말씀과 신학과 교리입니다. 무지하고 맹목적인 신앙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 진리에 대해서 눈멀고 귀 막고 그 심령이 닫혀있기 때문에 그런 엉터리 같은 신앙을 쫓아 믿게 된 평생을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신앙하다가 멸망의 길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굳게 붙들고 바른 옛길을 지켜 나아가는 일에 끝까지 깨어있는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전히 이러한 진리의 잣대를 가지고 이 시대의 교회들이 주장하는 모든 비성경적인 운동, 비성경적인 교회 안의 이벤트, 프로그램, 우리는 그것을 정확히 분별하면서 그 배후에 있는 인본주의적인 사상, 그것을 비판하고 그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면서 그것은 바른 믿음이 아니요. 이렇게 진리를 지켜나가는 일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또 칼빈이 우리에게 위대한 개혁신앙을 가르치고 전수해준 그것을 이어받은 성도로서 그 사명을 이 시대 가운데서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지켜내야 된다. 싸워야죠. 싸워야죠. 어? 진리가 아닌 걸 이야기하면 그 사람이 카톨릭이 됐든 뭐가 됐든 친구, 친구 사이가 끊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나를 세워가지고 공격을 해야죠. 그건 진리가 아니다. 그건 구원이 아니다. 믿음이 아니다. 그건. 성경에 어디 그런 말씀이 있느냐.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성경을 펴놓고 한번 끝까지 한번 맞짱 토론을 해보자. 끝을 봐야죠. 뭐가 두려워요? 왜 피해요? 왜 숨겨요? 오늘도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진리의 깨달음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영혼을 무장하시고 주님 끝까지 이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의 입이 열려서 이 진리의 투사에 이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가지고 저들과 싸우는 일에 하나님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일꾼 되게 해달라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